성탄절이 성큼 다가온 가운데 시청 앞 서울광장에 대형 성탄트리가 세워졌습니다.
예수 탄생을 알리는 성탄트리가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에 처한 세상을 위로하듯 환하게 불을 밝혔는데요. 점등식 현장을 김인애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카운트다운이 끝남과 동시에 화려한 폭죽이 검은 하늘을 수놓고 엘이디의 형형색색 조명으로 반짝이는 성탄트리가 불을 밝혔습니다. 높이 이십 미터, 지름 팔 미터의 대형 트리에서 울리는 캐롤은 성탄을 재촉합니다. 이공이공 cts 대한민국 성탄축제는 코로나십구 확산을 우려해 최초로 언택트 생방송, 온라인 비대면으로 진행됐습니다. 올해는 서울광장을 비롯해 포항, 대전, 전주, 천안 등 각 지역에서도 동시에 성탄트리가 점등됐습니다. 성탄이 담고 있는 희망과 축복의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 한국교회가 마음을 모은 겁니다.
오늘 밝혀지는 성탄의 빛은 더 아주 특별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기 예수 탄생의 생명과 희망의 메시지가 코로나로 지친 모든 이들에게 위로와 내일을 위한 희망의 빛을 비춰주실 것입니다.
성탄축제에는 cts 공동대표이사인 이철 감독회장과 신정호 총회장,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이홍정 총무, 신길교회 이기용 목사 등 교계 인사들이 참석해 인류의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음을 선포했습니다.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의 사랑, 또 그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우리 가운데 오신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이것이 빛으로 전파되는 귀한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시청 앞 광장에서 비춰지는 이 불빛이 지치고 힘든 또 자영업자들이나 그리고 의료진들이나 그리고 병상에서 수고하는 모든 분들에게 생명의 빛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코로나십구와 함께하는 이천이십 년 성탄의 계절, 우리 모두 다 같이 손에 손을 잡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새 계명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 바랍니다.
또 소방관과 육군, 서울시청 신우회 등 시민 대표들도 참여했으며 정세균 국무총리, 서정협 서울시장 권한대행 등 정계 인사들은 영상을 통해 성탄 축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천이십 년을 마무리하며 희망과 화합 그리고 연대 성탄 추리가 코로나십구로 지친 국민께 힘이 되어주기를 바랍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고 하셨는데 어려운 시기에도 기도와 감사로 이 코로나 난국을 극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힘내십시오. 안전!
특별히 현장에서는 화상회의 시스템인 줌으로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연결해 성탄의 기쁨을 함께 나눴습니다. 한편 트리는 내년 일월 삼일까지 점등돼 성탄 소식을 전하게 됩니다.
코로나십구 속에 불을 밝힌 성탄 트리. 어느 때보다 불안과 공포, 절망 가운데 있는 이 땅에 위로와 희망의 빛이 되길 기대합니다. cts 뉴스 김인애입니다.